안녕하세요. 연서 다육맘입니다. 제가 며칠 만에 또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요즘 날씨가 며칠 동안 너무 따뜻했죠. 영상 어제 같은 경우는 영상 십 도까지 올라갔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애들이 얼굴이 너무 이뻐졌어요. 오늘 올라오니까 와, 얼굴도 너무 이뻐졌고요. 저녁에는 그냥 난방도 안 해주고 그냥 하우스 문만 닫을 정도로 그 정도로 한 며칠은 편했었는데요. 자, 그 반면에 또 내일부터는 또 강한 한파가 또 온다 하니까 또 단도리를 다 잘 해줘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즘 날씨로 인해서 너무 이쁘진 아이들 얼굴 한번 보여드리면서 지나갈게요. 요 까라솔인데요. 까라솔은 요즘에 많이 크는 것 같아요. 성장 속도가 요즘에 요, 요 옆에 자구들이 요래 다글다글 올라오면서 얼굴도 너무 이뻐졌어요. 요래 핑크 라인을 다 그리면서 이렇게 이뻐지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집시죠. 집시도 요렇게 이뻐졌답니다. 저희 집 집시. 아, 색감이 너무 이뻐졌죠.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는 칠변화라는 아이인데요. 저희 집 와서 얼굴을 많이 이제 좀 줄이면서 입장이 단단해졌습니다. 칠변화요. 그리고 그 뒤에는 미나라는 아이고요. 미나. 저희 집 둥근잎 비치후리대요. 예, 덩글덩글하면서 입장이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예, 꽃대를 올리고 있는 동민입니다. 얘는 동민도 색감이 이렇게 이뻐졌습니다. 동민. 그리고 저희 집의 청옥인데요. 이제 보라색으로 익어가려고 지금 맑은 톤을 보이면서 연보라색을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 옆에 아이는 수빙이고요. 수빙도 너무 이쁘죠? 코끝을 빨갛게 칠하고 이뻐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 파라다 프린스라는 아이인데도요. 아이인데 이 아이도 요즘에 많이 성장을 했어요. 이렇게 간 라인을 빨갛게 그리면서 이 아이도 조금 잎장이 지저분하기는 한데 밖에서 사는 애들은, 노숙하는 애들은 요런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모산인데요. 드디어 이제 꽃대를 세웠습니다. 힘이 없어서 누워있더니 이제 차츰차츰 세우더니 요 노란 꽃을 피우려고 이렇게 꽃대를 세웠습니다. 아유, 요 프리린제 한번 보세요. 요렇게 이뻐졌어요. 요즘에 프리린제 이렇게 통통하면서 통통해지면서 뽀얀 이 생장점 부위가 이렇게 통통해지면서 이렇게 커, 요즘에 이뻐졌어요. 여기도 하나 있는데요. 이렇게 이뻐졌답니다. 이렇게 생장점 부위 한번 보세요. 와, 너무 이쁘죠? 음. 그리고 저희 집에 흑장미요. 중간 잎장이 검붉은색을, 검붉은색으로 물들이면서 이렇게 건강하게 여기 자라고 있습니다. 저희 집 아이들이. 이 흑장미는 성장 속도가 다른 애들보다도 참 무던하면서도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얘는 그 장맛비에도 비를 맞으면서도 그냥 아무 탈 없이 이렇게 컸습니다. 그리고 저 뒤에 있는 애는 블링크스 블루인데요. 이 아이도 크면서 이렇게 잎장을 단단하게 굳히면서 도톰하게 이렇게 크네요. 아, 분을 뽀얗게 바르고 너무 이뻐요. 그리고 저희 집 룬데리요. 룬데리도 많이 이쁘죠. 많이 이뻐졌습니다. 얘도 하우스에 들어와서 보면 얼굴이 편안해 보이는 얼굴로 바뀐 것 같아요. 밖에서는 애가 꼬질꼬질하니 제가 사는 건지 죽은 건지 모르겠더니 여기 하우스 안에 들어와서 여기 크는 것도 눈에 보이고요. 녹빛이 살짝 이제 올라오면서 크는 것도 보이고 편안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저희 집 도테랑이요. 도테랑도 안 본 사이에 이렇게 이뻐졌습니다. 손톱을 안으로 모으고 이렇게 합식을 해줬더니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 너무 이쁘죠. 그리고 트럼펫 핑키는 한참 자라고 있는 애를 제가 분이 작아서 요래 옮겨줬더니 이제 활착을 이제 했는가, 요즘에는 한동안은 잘 크고 있더니 이렇게 요즘에는 요렇, 요렇네요. 큰 분에다 제가 옮겨줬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저희 집 실루엣도 이렇게 이뻐졌습니다. 핑크 플로라요. 핑크 플로라도 색감이 너무 이쁘게 들었습니다. 요즘 잎장도 통통하니 동글동글 해가지고 이렇게 백봉이고요. 요 로우는 색감이 지금 너무 많이 들었거든요. 요즘에 며칠, 요 며칠 사이에. 근데 요 카메라로는 잘 안 담아지는 것 같아요. 색감이 너무 이뻐졌답니다. 요거. 자, 맑은 톤으로 좀 바뀌어가는 것 같아요. 그 옆에 있는 아이는 홍매화요. 아, 이 모닝듀 한번 예뻐진 거 보세요. 음. 전번에 요 아이를 벤바디스인데 제가 무의식 중에 온슬로우라고 지나갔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제가 봤더니 온슬로우라고 제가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밑에다가 자막으로 벤바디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구독자님께서 못 보셨나 봐요. 죄송합니다. 제가 온슬로우라고 말씀을 잘못 드렸었습니다. 그 아리엘이요. 그 옆에 있는 애는 아리엘인데 아리엘도 이렇게 핑크빛으로 이렇게 바뀌면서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음, 라즈베리 아이스요. 라즈베리 아이스. 이 아이는 문가드니스죠. 이 도테랑, 어린 도테랑도 이렇게 이뻐지고 있어요. 이, 이쁘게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백 원짜리 도테랑이요. 스와베 오렌스요. 분을 뽀얗게 바르고 이렇게 아가야를 셋 달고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요즘 많이 예뻐졌어요. 레티지아 잼인데 이렇게 얼굴을 많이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
녹빛을 올리면서 이렇게 성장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번에 약 주고 제가 물을 줘서 그런지 애들이 얼굴이 너무 이쁘지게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라탐이고요. 저희 집 라탐은 요렇게, 이렇게 빨간 피멍을, 피멍이 들었는데 이 피멍이 안 빠지고 요렇게 요대로 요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생장점 부위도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저 뒤에 있는 아이는 멀로, 대품 멀로입니다. 저 아이는 멀로고요. 그리고 에그리원도 이렇게 이뻐졌습니다. 요즘에. 아, 빨간 빛이 이제 눈에 보이, 보일 정도로 이렇게 색이 많이 올라왔어요. 아니, 많이 이쁘지는 않지만은 제가 <laughs> 아니 파란 둥이로 푸른 둥이로 있다가 이렇게 요즘에 색깔이 하루하루 요래 틀려지니까 제가 볼 때는 많이 이뻐졌죠. 근데 구독자님께서는 보시면은 저기 뭐 예쁘냐 하겠지만은 원래 푸른 둥이로만 있었거든요. 근데 색감이 이렇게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펜지, 펜지도 색감이 요즘 많이 이뻐졌죠. 그리고 전번에 구독자님께서 요 적기성하고 화제하고 차이점이 뭐예요 여쭤보셨는데요. 제가 볼 때 얘네들 차이점은요, 이 화제는 잎장이 좀 넓으면서 얇고 요 불꽃 같은 요 잎장들이 우로 이래 올라가고요. 그리고 요 적기성은 잎이 도톰하면서 잎이 좀 좁지요. 좁으면서 양쪽으로 요 불꽃 같은 요 잎장들이, 어, 잎장이 아니라 이게 뭐 뭐라 그러죠? 양쪽으로 올라가면서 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색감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확연히 여러 차이가 있고요. 얘는 적, 검붉은 색이고요. 얘는 지금 요즘 물이 좀 빠졌지만은 얘는 그냥 붉은색으로 나타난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이렇게 두 아이를 열에 비교하시면은 그렇습니다.
얘네들이 물이, 물이 많이 고팠던가 봐요. 요번에 물 주고 제가 살균제 해주고 애들이 쑥 큰 것 같아요. 예, 적기성도 많이 큰 것 같습니다. 요 이틀 사이에, 요 며칠 사이에. 그리고 오늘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제가 이제 이틀 내일부터 이제 많이 추워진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 한파에 대해서 대비하려고 오늘 또 이렇게 보온 덮개를 더 사왔습니다. 이렇게 전문가님, 전문가님이시죠? 하우스를 하고 계시고 전 여기에 대해서 조예가 깊으신 분인데, 이제 이 두께를 이거를 이것만 해줘도 이 하우스 전력 소비를 많이 절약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열이 뺏기는 것을 많이 막아준다고 그분이 이거는 꼭 해줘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셔서 이거를 제가 봐도 이거를 막아주면 아무래도 열, 열 손실이 적기 때문에 전력 소비에 많이 절약이 되죠. 그리고 이 밤에 여기 이 안에 아무리 단도리를 해줘도 난로를 켜줘, 켜주고 해도 혹시 이 난로가 꺼지지 않을까 걱정이 돼서 영하로 진짜 추운 날씨에는 진짜 다육맘들은 저뿐만 아니라 하우스에서 다육이를 키우고 계시는 분들은 다 걱정되시고 영하로 떨어지면 어떨까 이제 걱정이 되시고 밤잠을 설치시는 분 설치시잖아요. 그래서 거기를 대비해서 이 하우스, 하우스 온도가 내가 예를 들어서 오 도면 오 도, 영 도면 영 도 맞춰놨을 때 그 밑으로 떨어지면은 집안에서 벨이 울려서 제가 알 수 있게끔 그 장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문을 해서 오늘이 도착할지 아마 내일, 제 생각엔 내일쯤 도착할 것 같은데요. 거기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아무리 추워도 그것만 연결을 해 놓으면은 이 하우스 온도가 진짜 내가, 제가 맞춰놓은 온도 밑으로 떨어지지만 않으면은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구입을 했는데 이제 내일쯤에나 도착할 것 같은데 그거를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것만 있으면 진짜 편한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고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 하우스에 대해서, 하우스 난방에 대해서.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고요. 제가 그날, 그 도착하면은 바로 구독자님들에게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끊을게요. 감사합니다. 연서 다육맘이었습니다.